쿨티비 핫클립.
요 엔씨 덱 거 다이노스 덱이고요. 현재 필요한 포지션 외야수, 유격수, 삼 루 이 정도가 필요하네요. 피처는 언제나 많을수록 좋습니다. 고골드팩 열 장 갑니다. 가자! 고! 번개! 혹시 오! 이야! 떴다! <laughs> 떴습니다. 떴어요. 테두리가 떴어요. 플레이 한번 보겠습니다. 밑에 거 스탯은요, 요건 나쁘지 않아요. 팀은요, 엔씨는 나오지 않겠지. 그렇죠. 두산에 얼굴 없는 카드 확인. 아, 이분이군요. <laughs> 어, 네, 그렇습니다. 이제 이름을 말하기가 조금 애매해진 그분. 예, 오지욱 십 시즌 나왔습니다. 등등량 오십사. 뒷면은요, 예승초 달려있는 오지욱입니다. 자, 같이 테두리를 보도록 하죠. 이 테두리는 과연 누구일까요? 그리고 팀은 서군이 맞을까요? 엔씨대기 때 서군이면 쓸 수가 있는데 동근이면 못 씁니다. 세선요! 이야! 어, 좋습니다. 스탯이 빵빵 카드가 나왔습니다. 구오, 구팔, 구이 빨간색이 세 개가 보이고요. 골든범으로 나와주면은 아주 잘 쓸 것 같은데 과연 이거 누구일지. 동근만 아니면 됩니다. 서군이어야 되는데 팀을 볼게요. 팀은요, 아, 또 곰이냐. <laughs> 맨날 곰이야. <laughs> 여기 또 곰이 나왔네. 아, 나 이런. 어, 요건 심지학인가요? 맞나요? 공일 시즌 심지학 커너입니다. 아, 박수는 치고 있지만 웃음이 나오지 않습니다. <laughs> 기분 좋은 웃음이 나오지 않습니다. 예, 왜냐면은, 아, 서군덱에 지금 동근 골글이 나왔기 때문이죠. 아, 지난번에는 롯데자이언츠 덱 끝나자마자 바로 자이언츠 엠브이피가 나와가지고 뒷박이 왔는데, 오늘은 또 서군덱에 동근 엠브이피가 나와서 절반을 못 넘겨요. 맨날 오십 퍼센트 때문에 양신이 안 나오고 쉽지 않습니다. 심지학 등등량 육십육이 파워 조금 떨어져 있고 나머지 잘 붙어 있고요. 뒷면은요, 카정다 달려있던 심지학 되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나머지 카드들도 확인. 엔씨 없네요. <laughs> 사팀 보기 진짜 어렵습니다. 골드팩에서 골글 하나 그래도 얻었다는 점.